고대 이집트 왕조부터 사용된 파워푸드, 기적의 식물이라 불리는 알로에. 이미 두터운 알로에 마니아층, 화장품 소재로 끊임없는 인기의 주인공. 천혜의 보물섬 제주도에서 키워 건조, 분말 과정을 일체 거치지 않은 100% 제주산 생알로에. 서양 3대 건강식품, 팔방미인 슈퍼푸드 양배추, 뿌리채소, 레드푸드, 컬러푸드의 종합판 빨간 건강보석 레드비트. 제주에서 순하게 키운 유기농 양배추와 레드비트. 알알이 영양이 가득 100% 제주산 감귤, 귀한 한 방울의 힘 100% 제주산 유채꿀, 식이섬유 덩어리 100% 제주산 한천. 제주 자연이 준 보물 특급 배합. 체질 개선, 영양 공급, 건강 증진에 도움을. 화학적 첨가물 일체 제로. 제주의 순수함 그대로 100% 제주산으로. 자연의 힘, 제주의 힘을 채우세요. 제주농장 알로에겔 순.